자, 직각삼각형의 직각인 꼭지점에서 빗변의 삼등분점 등등등등. 아, 모르겠다. 그냥 그림 한번 그려볼게요. 여러분 한번 읽었을 거니까 이렇게 직각. 빗변이 있을 거고 삼등분점이 있을 거잖아요. 그럴 때 이 삼등분점과 꼭지점까지 거리가 이렇게 주어져 있대요. 표현하면 여기 O라 하고 얘를 A라 하고 B라고 할까? 자, 그럴 때 이게 문자로 뭘 둬야 될 건데 이 점을 A 둘까? A 그 길이를 에이비로 둘게요. 요걸 에이비. 순서는 바꿔도 관계없어요. 그럴 때 빗변의 길이를 구하라고 하니까 삼등분점이니까 나는 어떻게 하느냐, 얘를 원점 놓고 이 점을 좌표로 표현하자. 얘를 삼 피 영, 얘를 영 삼 큐로 한다면 이 점은 수월하게 되겠지. 얼마? 내분점 공식을 쓰든 눈치껏 하면 얘가 피 이 큐라는 거 확인되고 얘는 이 피 큐라는 걸 확인할 수 있으니, 자, 지금 뭐예요? 요게 길이라고 하니까 어떻게 된다? 피제곱 더하기 사 큐제곱은 코사인 세제곱 플러스 사인 세제곱의 전체 제곱이고, 그 다음에 사 피제곱 더하기 큐제곱은 뒤에 걸 제곱하면 이의 코사인 네 제곱 세타 플러스 사인 네 제곱 세타의 전체 제곱이고요. 그런데 뭘 구하래? 빗변은. 빗변의 길이는 얘를 두 변, 두 점 사이 거리, 두 변 사이 선분의 길이 구하면 구 피제곱 구 피제곱이니까 삼의 루트 피제곱 더하기 큐제곱을 구하라는 문제네. 그럼 우린 피큐를 구하는 게 아니라 피제곱 더하기 큐제곱을 구하면 되죠. 그래서 얘를 더하면은 오 피제곱 더하기 오 큐제곱이 나오는 거잖아. 근데 얘를 더한 값을 계산하는데 힘들었어요. 근데 얘를 보면 안 힘들었어. 맞나? 왜 그러냐면 제 동그라미 친 걸 보면은 이제 요거부터 계산할게요. 위에 거 계산하면 사인 코사인 분의 사인 더하기 코사인이잖아. 얘가 얼마? 이 루트 이예요. 얘는 전부 다 일, 사분면의 각이니까 얘는 사인 더하기 코사인은 이 루트 이 사인 코사인이에요. 얘를 제곱을 하고 싶어요. 제곱을 하면은 얘는 일 플러스 이 사인 코사인은 어, 팔 사인 제곱 코사인 제곱이잖아. 얘가 인수분해를 할 수가 있어요. 팔 사인 코사인의 제곱 빼기 이 사인 코사인 자, 빼기 일은 영이니까 이, 사, 팔에 일, 일에 위에 마이너스잖아. 그러면 사인 코사인 얼마? 이분의 일이거나 마이너스 사분의 일인데 얘는 안 되는 거잖아요. 그래서 사인 코사인이 뭐야? 이분의 일 되는 거잖아요. 자, 이 상태에서 얘를 계산해야 되니까 좀 깝깝하죠. 근데 잘 보시면 요걸 알고 하면은 사인 더하기 코사인 알고 요 곱셈 공식 변형해도 되는데 우리는 뭐야? 당당한 이과. 이거 보니까 양쪽에 뭘 곱하고 싶어? 이 곱하고 싶잖아. 그럼 이 사인 세타 코사인 세타는 일이야. 얘가 뭔데? 사인 이 세타가 일이에요. 근데 세타 범위가 영과 이분의 파이 사이니까 이 세타는 영에서 파이 사이에 사인이 영 되는 것, 일 되는 것은 이분의 파이밖에 없잖아. 그래서 세타가 얼마? 사분의 파이야. 요거 구했을 때 요거 생각하면 이게 수월하게 되고, 아니면 이거 갖고 사인 더하기 코사인 구할 수 있죠, 요게. 그래서 곱셈 공식 변형해서 열심히 풀어야 된다고. 근데 고맙게도 얘가 나오는 순간 수월해졌어. 사분의 파이니까. 자, 이걸 더하면 뭐야? 이제 우리 원하는 오의 갈로 p제곱 더하기 q제곱은 얘가 뭐죠? 사분의 파이 넣으면 루트 이분의 일이잖아. 이거 제곱, 세제곱을 하니까 뭐야? 이 루트 이분의 일이잖아요. 이게 두 개 있으니까 루트 이분의 일이지. 그래서 얘가 루트 이분의 일의 제곱이고요. 얘는 루트 이분의 일이니까 제곱하면 이분의 일, 또 제곱하면 사분의 일, 또 사분의 일에 하면 이분의 일이잖아. 제곱하면 사분의 일, 두 배 하니까 이분의 일. 맞지? 그래서 답은 얘가 일이네, 일. 그래서 p제곱 더하기 q제곱은 오분의 일. 따라서 우리 구하고자 하는 답이 뭐라고? 루트 삼의 루트 얘니까 뭐야? 루트 오분의 삼이 우리가 원하는 답입니다. 답은 루트 오분의 삼이다. 됐나? 일단 여러분들 얘기하고 싶은 것은 삼등분점 이래가지고 너무 힘들잖아, 피타고라스 쓰기가. 그러면 우리는 뭐야? 좌표 도입하면 돼요. 삼 피, 이것도 p, 영, 영, q 해도 되는데 그 분수 나오니까 삼 피 삼 큐로 두고서 표현한 후에 구하고자 하는 게 뭔지를 한번 찾는다. 그 다음에 요거는 여러분이 가볍게 인수분해서 찾고 이 세타 값이 사분의 파이라는 것을 확인하는 순간 산수는 좀 많이 수월해지고, 아니면은 이제 진짜 곱셈 공식 변형으로 열심히 해야 돼요. 오케이.